지금 서 있는 이곳에서 높임을 받으소서. 내가 밟는 땅 주님의 땅이니 하늘이 주의 이름 높이 올리며 넓은 바다가 주를 노래해. 모든 만물 주를 경배, 모든 입술 주를 찬양해. 천지를 만드신 만물의 통치자 높임을 받으소서. 내 평생에 주의 이름 높이며 어느 곳에서든지 주님을 예배하리라. 내가 밟는 모든 땅 아버지의 영광이 선포돼야 하리. 찬양하며 주님을 예배할 때 하늘 가득한 주의 영광 보리라. 나를 통하여 나의 입술을 인하여 주의 이름 높임을 받으소서. 모든 만물 모든 만물 주를 경배해, 모든 입술 주를 찬양해. 천지를 만드신 만물의 통치자 높임을 받으소서. 내 평생에 주의 이름 높이며 어느 곳에서든지 주님을 예배하리라. 내가 밟는 모든 땅 아버지의 영광이 선포돼야 하리. 찬양하며 주님을 예배할 때 하늘 가득한 주의 영광 보리라. 나를 통하여 나의 입술을 인하여 주의 이름 높임을 받으소서. 광야의 길을 만드시고 사막의 강을 만드시는 새롭고도 놀라운 일이 지금 이 땅에 일어나네. 누구도 본 적이 없는 새로운 일이 지금 이 땅 위에 일어나네. 누구도 들은 적 없는 놀라운 일이 지금 일어나네. 기도는 반드시 응답되니 전심으로 기도하세. 주가 베푸시는 큰 일을 세상에 전하세. 광야의 길을 만드시고 사막의 강을 만드시는 새롭고도 놀라운 일이 지금 이 땅에 일어나네. 광야의 길을 만드시고 사막의 강을 만드시는 새롭고도 놀라운 일이 지금 이 땅에 일어나네.
할렐루야, 여러분 반갑습니다. 영적 거리 좁히기 우리 텐텐 기도의 스물아홉 번째 날 저녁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사십이 편입니다. 시편 사십이 편 일 절에서 오 절까지 우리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한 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나이다. 내 영혼이 하나님 곧 살아계시는 하나님을 갈망하나니 내가 어느 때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얼굴을 배울까. 사람들이 종일 내게 하는 말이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오니 내 눈물이 주야로 내 음식이 되었도다. 내가 전에 성의를 지키는 무리와 동행하여 기쁨과 감사의 소리를 내며 그들을 하나님의 집으로 인도하였더니 이제 이 일을 기억하고 내 마음이 상하는도다. 내 영혼아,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아멘. 오늘 시편 사십이 편을 보니까 오늘 시편 사십이 편의 주인공 저자는 지금 낙심 가운데 있는 것을 우리가 느낄 수 있습니다. 그가 사용했던 그 단어들을 보니까요, 낙망이란 말, 불안, 눈물, 이런 우리 단어들을 사용하는 것을 통해서 지금 시편 저자는 굉장히 불안함 가운데, 낙심 가운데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도 때때로 살면서 낙심하는 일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렇게 기도하지만 오늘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 가운데도 이 낙심의 마음들이 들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 가운데 왜 시편 기자는 낙심했는가? 먼저는 눈앞에 보여진 현실을 보고서 낙심했습니다. 현실 가운데 많은 사람들이 주변에 이 시편 저자를 조롱하는 듯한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너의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만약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면 내 꼴, 내 형편을 봐라. 네가 이 모양 이 꼴로 있는데 과연 네가 믿는 하나님이 계시느냐? 그렇게 조롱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음, 불신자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 이렇게 조롱할 때가 있죠. 음, 어, 우리가 신앙생활 잘하고 열심히 하는데도 불구하고 이런 조롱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아, 그러할 때 우리의 삶 가운데 어, 우리가 평소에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고상한 척합니다. 뭐 물질적인 문제가 뭐 그렇게 큰 문제냐, 중요한 것이냐, 우리가 그렇게 얘기하지만 실제로 우리가 겪어보면 이 물질에 대한 부분들이 만만치 않은 것을 보게 됩니다. 막상 우리가 다니던 회사에서 그만두게 되고 잡이 없어졌을 때 우리 어떻게 먹고 살 일이 막막할 때 어떤 심정 가운데 있습니까? 막막하죠. 살면서 이 우리 신앙생활하면서도 물질의 문제가 별거 아닌 것처럼 이렇게 얘기하지만 사실 만만한 부분들이 아닙니다.
또 직장 생활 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지만 사업하시는 분들도 이런 고민들이 있습니다. 요즘 코비드 나인틴으로 인해서 직장을 잃어서 실직 가운데 어려움도 있지만 비즈니스를 하시는 분들 가운데 렌트를 내야 되고 또 직원들 월급을 줘야 되고 본인의 가져갈 그 몫은 하나도 얻지 못하는 아주 어려움 가운데, 그래서 수년 동안, 아니 십수년 동안 일궈놓은 회사가 하루아침에 무너지게 되는 그러한 위기 가운데 처해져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러할 때 사람들의 그 조롱들, 하나님이 계시다면 네가 그렇게 선교도 열심히 하고 교회 생활도 열심히 하고 봉사도 그렇게 하는데 네 꼴을 봐라. 과연 네가 믿는 하나님이 살아계시냐. 이런 비방들, 모욕들을 들을 때 우리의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낙심 가운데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또 한, 또 한 가지 낙망하는 이유는 뭐냐면 자신의 무능력함입니다. 아무리 사람들이 그렇게 모욕하고 욕한다고 해도 내가 그들을 이결, 이길 수 있는 힘만 있었으면 내가 그냥 그들의 주먹을 날려버릴 텐데, 아주 그냥 코끝을 납작하게 해줄 텐데, 내 스스로 봐도 그런데 그럴 힘이 없어요. 자기 자신의 무능함을 볼 때 그러한 낙심 가운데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그런데요, 이 시편 사십이 편을 자세히 보면 사십이 편 전체와 사십삼 편은 연결되어 있는 것입니다. 이 전체 가운데, 내용 가운데 보니까요, 내가, 내가 연약하여서, 내가 낙심하여, 내가 불안하여서 일인칭적인 관점으로 쓰여진 그 부분들이 얼마나 나오냐면 오십일 번이 나옵니다. 그런데 이 반면에 이 사십이 편, 사십삼 편 전체에 하나님이라고 부르는 부분은 스물다섯 번 정도밖에 안 나옵니다. 무슨 얘기일까요? 주로 시편 기자가 지금 묵상했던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향하여 이야기하지만 내 형편, 내 현실을 바라보니까 내가 어떻고 나의 부분들, 나의 무능함과 나의 연약함만 바라볼 때는 이렇게 낙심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 신앙인의 관점은 어떻게 봐야 될까요? 나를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나의 형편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 나의 창조주 되신, 나의 구원자 되신 주님을 바라볼 때 이 모든 낙심 가운데서도 우리가 승리할 수 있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 낙심하게 된 그 형편을 보니까요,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비교하게 되는 것입니다. 어, 여러 가지 어, 다른 사람하고 비교할 때도 물론 낙심이 되는데, 오늘 시편 기자를 보니까요, 자기의 모습과 비교했습니다. 과거의 나의 모습, 내가 잘 나갈 때의 모습, 내가 승승장구할 때, 성공했을 때 그 정점에 있었을 때 그 모습을 자꾸 떠올리면서 비교하다 보니까 너무너무 속상하는 거예요. 내 눈물이 어, 보니까 성경 말씀에 보니까 내 눈물이 주야로 내 음식이 되었도다. 얼마나 낙심하고 울었는지 그 눈물이 음식이 될 정도로, 내 주식이 될 정도로 그렇게 많이 눈물을 흘린 그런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의 삶을 살면서 이러한 낙심들이 우리 가운데 찾아옵니다. 예수 믿는 사람이나 믿지 않는 사람이나 똑같이 낙심하고 똑같이 낙망합니다. 그럼 오늘 이 성경에서 보여주려는 게 무엇일까요? 예수 믿는 사람도 낙심하고 믿지 않는 사람도 똑같이 낙심해요. 뭔가 다를 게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예수 믿는 사람은 이 낙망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낙망하면서 어디로 연결되냐면 하나님을 바라보는 하나님을 향한 열망으로 나아간다는 거예요. 낙망, 세상 사람들은 낙망하고 낙심하고 그것으로 끝나지만 거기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우리 믿는 자들은 낙망하지만 낙망을 통하여서 하나님 앞에 간구하게 되고 하나님 앞에 나의 형편, 어려운 형편, 연약한 형편을 쏟아놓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될 때 우리의 모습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임하셨던 그 위로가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 열망 가운데 우리 가운데 그 만족함을 허락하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낙망할 수 있습니다. 낙망의 문제가 있습니다. 낙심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낙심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간절한 열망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치유하시는 하나님의 귀한 은혜와 사모하는 자에게 주시는 그 만족함을 허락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들도 살면서 낙심할 수 있습니다. 어려운 일이 찾아올 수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어, 너희가 세상에서 환난을 당하나, 그러나 어떻게 말씀하셨습니까? 환난을 당하나 하나님께서 우리와 예수님께서 그 자리에 함께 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아, 그러니까 낙심이, 환난이 없는 게 아니에요. 환난이 있습니다. 어려운 일들이 있습니다. 찾아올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담대하라고 얘기하십니다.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우리 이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전에 제가 설교 때 몇 번 드렸던 그런 일화가 있습니다. 저희 아들이 예전에 샌프란시스코 있을 때 중학교 때였던 것 같습니다. 연극을 하루는 그 준비해서 한 학기 동안 준비해서 셰익스피어 작품을 연기하는 그런 날이 있었습니다. 한 학기 동안 준비했으니까 꽤 나름대로 코스튬도 입고 또 대사도 다 외워서 하는 그런 진지하게 하는 그런 연극 수업이었습니다. 셰익스피어의 단편들을 쭉 연기를 하는데 제 아들은 로미오와 줄리엣의 로미오 역을 맡았습니다. 그래서 그 연극을 잘 마쳤습니다. 제가 얘기하려고 하는 것은 제 아들 얘기가 아니고요. 로미오와 줄리엣이 끝난 다음에 햄릿이라는 연극이 시작됐는데 그 햄릿 역을 맡은 알렉스라는 아이입니다. 대사가 얼마나 길든지 하면서 끝까지 대사가 가면서 계속해서 불안불안한 거예요.
그러다가 어느 쯤 됐을까? 한참 연기가 무르익었는데 그만 이 아이가 그 많은 대사양을 다 외우지 못하고 중간에 까먹고 멈춰버린 거예요. 모두가 다 불안한 마음 가운데 그 연극장은 정적이 흐르고 있었습니다. 저도 제가 마치 그 자리에 서 있는 것처럼, 제가 마치 그 입장이 된 것처럼 마음이 너무너무 불안하더라고요. 마치 제 아들이 그렇게 된 것처럼. 모두가 다 마음으로 응원하는 그 자리 가운데 아이가 불안해서 어, 얼굴이 보니까 하얗게 됐더라고요. 그런데 저 뒤에서 보니까 누가 한 사람이 나타났는데 연극홀 뒤에, 뒤에서 관객 뒷자리에서 선생님이에요. 그 연극을 한 학기 동안 지도하셨던 연극 전문 선생님입니다. 그분이 뒤에서 오른손을 치켜들면서 엄지손가락을 치켜들면서 알렉스, good job 뭐라고 응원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입 모양으로 뭐라고 뭐라고 이렇게 커뮤니케이션을 하는 것이 느껴졌습니다. 갑자기 기가 죽었던 그 아이가, 알렉스가 선생님의 모습을 보면서 갑자기 그 선생님을 바라보면서 아이가 힘을 얻었는지 그 다음 대사가 생각났는지 그 다음을 차고서 나가는 겁니다. 다행히 그날 연극은 잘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 저는 그 연극을 마치고 나서 집에 돌아오면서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구나. 아무리 내가 잘 준비한다고 하고 내가 최선을 다한다고 하지만 실수할 수 있고 중간에 멈춰버리는 그런 상황들이 분명히 있을 수 있습니다. 큰 사고도 만날 수 있어요. 없는 게 아니에요. 그런데 중요한 건 무엇일까요? 무너지고 안 무너지고 깨지고 안 깨지고 실패하고 안 실패하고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그 자리에 누가 함께 하시냐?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연극 선생님이 그 전문가로서 모든 대사를 다 꿰고 있는 선생님만 그 앞에 있어도 아이가 힘을 얻듯이 우리의 인생 가운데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는, 우리 인생 전체를 다 아시고 온 만물을 주관하시는 주관 되신 하나님이 우리 앞에 계셔서 우리에게 오늘도 엄지손가락을 치켜 들으시면서 힘내라, 내가 응원한다. 이 시간 우리가 합심으로 함께 기도할 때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믿고 이 어려움을 잘 이겨내게 하소서. 낙심으로 그치지 않고 하나님을 향한 더 큰 갈망으로 나아가게 하소서. 우리 이러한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참으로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인생을 살다 보면 낙망할 일들이 참으로 많습니다. 낙심하고 주저앉은 그런 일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하나님, 이런 실패 가운데 하나님 우리가 넘어지지 않도록 주여 도와주시고 우리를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세상 사람들의 모욕들이 있습니다. 우리를 조롱하는 사람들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하나님, 그런 모욕 가운데 참 여러 가지 어려움과 낙심을 느낍니다. 또한 우리의 형편을 바라볼 때 하나님, 나의 과거의 모습을 비교하면서도 그러한 낙심이 들기도 합니다. 나의 무능함을 바라볼 때 하나님 너무나 낙심되고 의기소침해집니다. 하나님, 이러할 때 하나님 우리가 낙심으로 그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믿는 자들은 낙심으로 낙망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갈망하는 그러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신앙의 모습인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시간에 우리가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한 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나이다, 이러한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갈망하는 그 모습들, 하나님 그러할 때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그런 갈망으로 나아갈 때 우리 모든 사모하는 자들에게 만족함을 주시는 하나님의 위로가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영혼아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우리의 입속에서 낙심과 원망과 불평의 말이 아니라 찬송의 말이, 찬송이 울려 퍼지고 감사가 나올 수 있는 우리의 신앙의 모습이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신앙인의 삶 가운데 절대로 고난이 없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정말 어려움이 없는 것이 아닙니다. 고난이 있지만 우리는 고난에서 그치는 존재들이 아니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을 더 깊게 부르는, 하나님 우리의 연약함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아가는 그러한 믿음의 존재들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 우리의 낙심 가운데 낙심으로 그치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향한 더 깊은 갈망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아버지 하나님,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믿고 이 어려움을 이겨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 가운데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 실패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하나님 약속하시고 말씀하셨습니다. 세상을 이기신 우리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데 우리가 무엇을 두려워하겠습니까? 두려워하지 말라 약속하셨습니다. 놀라지 말라 약속하셨습니다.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약속하셨사오니 오늘도 이 어려운 상황 가운데 신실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 그 아버지 하나님 의로우신 하나님 오른손으로 우리를 붙잡고 계심을 우리가 믿고 이 어려운 일들을 아버지 하나님 헤쳐나갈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경제적인 압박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을 믿습니다. 하나님, 이것이 우리의 마음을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조여오고 불안감과 여러 가지 심리적인 아버지 하나님 위기감을 줍니다. 이것으로 인해 잠도 제대로 이루지 못하는 그러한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 말씀 볼 힘조차 없는 이 순간 가운데서 하나님 우리를 위로하여 주시고 찾아와 주시고 만나 주시고 이 모든 어려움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 건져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코비드 사태가 길어지면서 계속적으로 어려움 가운데 처한 우리 모든 교우들의 형편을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 가운데 이러한 어려운 일들을 바라볼 때 낙심되는 그런 마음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두려움의 마음도 있습니다. 하나님, 이 모든 것들 가운데 불확실한 미래에 대한 두려움으로 인하여서 이것으로 낙심으로 그치는 우리의 인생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향한 더 깊은 갈망으로 나아가서 마침내 만족하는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을 찾는 갈망하는 자들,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모든 자들 가운데 만족함을 주시는 하나님의 위로를 경험하는 우리 모두 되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어서 속히 이 모든 문제들이 해결되어서 하나님 뜻하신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새로운 질서들이 새롭게 이 가운데 자리 잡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또한 병원에서 지금도 어려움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애쓰고 수고하는 모든 의료진들을 주님께서 보호하여 주시고 저들의 안전과 건강을 지켜주시옵소서. 아름다운 교회가 다시금 이 안에서 현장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또한 준비하는 모든 과정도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우리 모든 사랑하는 교우들이 함께 모여서 다시 이 자리에서 모일 그날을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기대하며 나아갑니다. 어서 속히 그날이 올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